정말 정말 강조드리고 싶은 게 다시 한번 이거예요. 예수님은 가증한 걸 제일 싫어하셔요. 지금 전국에 있는 목사님들 지금 왜 하신 말씀들을 왜 안 하고 계시나요? 아니, 성경에 몇 장 무슨 말씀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게 현실이랑 연결이 되잖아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때 맞고 마지막 때 아니라신 분들도 가끔 계셔요, 계시더라고요. 하여튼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연결이 되잖아요. 이 흔히 얘기하는 음모론이라는 그 채널이랑 딱 맞잖아요. 전부 다 그잖아요. 자유평등 박애 이 세 가지는 프랑스 혁명의 근간이 되었던 사상입니다. 아니 이게 왜 전광훈 목사님 집회에 나오냐고요. 이게 대체. 추워서 잠깐 손 집어넣은 거라고 옹호하시는 분들 많죠. 이거 뒤에 반팔 입은 사람들 보니까 이거 여름에 찍은 거 맞죠? 추위를 많이 타시는가 봅니다. 손이 꽁꽁꽁 꽁! 발이 꽁꽁꽁 꽁! 광명이 때문에 꽁꽁꽁. 근데 거기 관련해서는 얘기를 안 하셔요. 예전에 그 이름이 뭐지, 그, 그 열방선교회라는 단체처럼요. 우리가 끌려가든 잡혀가든 아니 벌금을 물든 언론의 비난을 받든 아무 상관없어요. 그런 것과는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할 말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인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탄압받고 그렇게 힘들어할 때 왜 그렇게들 침묵들 하셨는지, 아무 말씀도 못 하셨는지, 그리고 지금 목사님들 꽤 많은 분들이 이 거대한 진실에 대해서 알고들 계실 걸로 분명히 저는 추측하고 있어요. 다들 그런 태도야. 아,
아, 그냥 좀, 아, 그냥 좀 그런 일 없, 없는 것처럼 좀 살면 안 될까? 아, 좀 그 이야기는 좀 미궁에 좀 빠뜨렸으면 좋겠어.
이런 태도 아, 맞잖아요. 왜 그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많은 성도들이랑 민감하게 엮여 있는 부분들도 있고 위로는 정치인들과 엮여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목사님도 아니, 어렵게 마련한 그 명예직인데 그걸 어떻게 함부로 내려놓거나 감옥 가거나 이러면은 무섭잖아. 대충 그 심리 알고 있다고요. 에? 문제는 사람이랑 이렇게 엮여 있다 보니까는 하나님 앞에서 무슨 올바른 말을 못해. 이거는 종교통합운동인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전광훈 목사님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보수 집회를 이끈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laughs> 제가 갑자기 사탄의 앞잡이가 돼버렸어요. <laughs> 저는 이 세계의 진실을 알고 나서 거의 삼 년간을 매일같이 기절했다 다시 깨어나고 이걸 반복하면서 매일같이 하나님께 울부짖는 사람이에요. 사람에게 기대하는 것 일도 없고 믿고 있는 사람도 없지만은 사람에게 받을 만한 상처라는 게 존재하지도 않아요. 그다지. 마음껏 비난하시고 케빈쌤 이상한 사람이다, 역시 전라도다, <laughs> 마음껏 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laughs> 다만 하나 팩트만큼은 확실히 알고 가시는 거. 아니 진짜 순진들 하신 게 왜 보수 집회에는 일루미나티가 관여를 안 한다고 생각하시냐고. 에? 마귀 세력이 이 세상 모든 곳에 다 끼어 있다고요. 그래도 보수가 똘똘 뭉쳐서 세력화하니까 좀 더 낫지 않냐. 그게 아니라고.
시대를 잘 못 읽으시는 거야 지금. 오직 하나님 한 분 보는 거라고 지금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물론 좌파들을 이기려면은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아니라니까요. 그냥 세력하고 그냥 돈이라니까 전부 다. 인간은 생각보다 훨씬 더 음흉하고 훨씬 더 사악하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높은 사람들을 움직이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어떤 영적 존재다. 그게 성령이면 참 좋겠습니다만 이게 일루미나티 악령이라고요. 집회를 천번 만번해서 좌파들 실상 알리고 우파 결집하면 뭐합니까? 어차피 부정선거하는데. 여러분들의 인간적 노력이라는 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아직도 정신 못 차리십니까? 마귀는 생각보다 머리가 좋습니다. 늘 깨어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